엔비에이 역사에서 가장 영향력 있었던 트레이드로는 카림 압둘자바가 천구백칠십오 년 밀워키에서 레이커스로 이적하며 천구백팔십 년대 레이커스 왕조의 기틀을 마련한 트레이드, 샤킬 오닐이 이천사 년 레이커스에서 마이애미 히트로 트레이드되어 이천육 년 드웨인 웨이드와 함께 우승을 차지한 사례, 케빈 가넷이 이천칠 년 미네소타에서 보스턴으로 트레이드되어 폴 피어스, 레이 알렌과 함께 빅삼을 구축하며 이천팔 년 우승을 이끈 사례, 르브론 제임스 이천십 년 에프에이 이적과 연계된 트레이드로 인해 마이애미 히트가 드웨인 웨이드, 크리스 보시와 함께 빅삼 슈퍼팀을 형성한 사건, 케빈 듀란트가 이천십육 년 에프에이로 골든스테이트에 합류한 후 컷함듀 트리오로 이번에 우승 후 이천이십 년 네츠로 트레이드된 사례, 제임스 하든이 이천이십일 년 휴스턴에서 브루클린으로 이적하며 듀란트, 어빙, 하든의 빅삼을 형성했지만 결국 실패로 끝난 트레이드 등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댈러스 슈퍼스타 돈치치가 레이커스의 슈퍼스타 갈매기 앤서니 데이비스와 그리고 유타재즈 팀이 연관된 트레이드, 과연 이 트레이드는 누가 winning이 될까요? 현재 평가로는 레이커스 A, 댈러스 F 그리고 유타재즈는 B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는데 팀의 우승과 왕조 형성 그리고 엔비에이의 판도 변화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이번 트레이드는 훗날 엔비에이의 어떤 기록으로 남게 될지 궁금하네요.